음?
현금이 급할 땐 고민하지 말고 바로 현금화, 신용카드 현금화, 소액결제 현금화, 정보이용료 현금화까지 언제 어디서든 안전하고 쉽게 스물네 시간 이용 가능합니다. 지금 고정 댓글 링크에서 확인하세요.
안녕하세요. 비상금 디렉터 은찬입니다. 다시 월이 바뀌면서 휴대폰 요금에 포함된 소액결제 한도가 새로 초기화되었습니다. 매달 리셋되는 이 한도는 대부분 앱 결제나 콘텐츠 구독료로만 사용하지만 사실 이 금액을 현금으로 바꿔 급한 상황을 해결할 수도 있습니다. 그게 바로 소액결제현금화입니다. 이 방식은 본인 명의 휴대폰의 소액결제 한도로 모바일 상품권을 구입하고 이를 정식 등록된 업체가 매입해 수수료를 제외한 금액을 현금으로 입금하는 구조입니다. 대출이 아니기 때문에 신용조회가 필요 없고 기록이 남지 않아 신용점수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별도의 서류나 복잡한 절차가 없고 대부분 당일 안에 입금까지 완료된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하지만 조심해야 합니다. 일부 미등록 업체는 수수료를 낮게 홍보하면서 실제로는 과도한 금액을 공제하거나 입금을 늦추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피해를 피하려면 반드시 등록된 곳을 이용해야 합니다. 저는 여러 곳을 비교하고 등록된 빠른 현금 티켓을 이용했습니다. 조건이 명확했고 안내된 절차대로 진행하니 예상 금액과 실제 입금액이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이번 달 새로 초기화된 한도를 확인하시고 급한 현금이 필요할 땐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빠른 현금 티켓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안전하게 이용해 보시길 바랍니다.